안녕하세요. 유앤정피부과 정은경입니다. 제가 오늘은 튠페이스 리프팅이 좋은 치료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기로 했죠. 아프지 않고 언제나 가볍게 받을 수 있지만 효과 면에서는 절대 가볍지 않은 튠페이스 리프팅. 장기적으로 진짜 안티에이징 차원에서라면 더없이 좋고요. 무척이나 모순되는 말이죠. 안 아프고 별로 또는 거의 티나지 않게 가볍게 받을 수 있는 치료가 효과가 좋다니요. 그래서 튠페이스 리프팅이 좋다고 하는 것일 텐데 그럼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제가 설명해 볼게요. 레이저 리프팅 치료는 일단 세면 좋죠. 처져 있다라는 건 피부 속이 어찌되었든 노화의 과정을 통해서 비정상적으로 변해 있다는 건데요. 이 비정상을 레이저 리프팅을 통해서 정상으로 바꾸어 가려고 할 때 그럼 어떻게 하면 비정상을 정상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? 가장 쉽게는 부수고 다시 만들어지도록 하면 되겠죠. 비정상적인 부분을 부수는 과정을 위해서는 큰 충격이 필요할 거고요. 큰 충격을 주려면 센 레이저가 좋을 거예요. 그럼 레이저가 세다라는 건 뭐죠? 뜨겁다, 온도가 높다 이런 게 이제 세다의 한 표현이 될 수 있어요. 튠페이스 리프팅을 설명할 때 늘 비교 대상이 되는 써마지를 함께 생각해 보면 온도의 입장에서 보면 일단 한 샷의 세기는 써마지가 더 세요. 더 뜨겁고 실제 튠페이스보다 더 높은 온도로 치료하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꼭 아프냐 안 아프냐 그리고 온도만으로 설명하면 안 됩니다. 온도가 높은 것이 중요하긴 하지만 피부 속 어디에 온도가 높아지느냐 하는 것도 중요해요. 온도가 높아져서 뜨겁다고 느끼는 피부 속 깊이와 탄력 개선, 리프팅을 위해서 온도가 높아져야 하는 피부 속 깊이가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면요. 예를 들면 B라는 곳에 열이 많이 가는 것이 효과를 위해서는 중요한데 실제 피부 속 온도는 A라는 곳에서 체크되고 있는, 그래서 뜨겁다, 더 온도가 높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라면요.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풀기 어려운 숙제 같은 얘기이긴 한데요. 결론적으로 온도가 높고 아프니까 제일이다 라고 단순히 생각하는 건 안 돼요. 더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레이저 중에 제일 온도가 높고 아픈 건 점 빼는 CO2 레이저나 프락셀 이런 거예요. 근데 이게 피부 처짐을 치료하는 탄력 치료는 아니죠. 아무리 세고 강하고 우리 피부가 굉장히 뜨겁다고 느낄 만큼 온도가 높지만 그 느끼는 지점이 실제 탄력 개선을 위해서 좋아져야 할 깊이가 아니라 피부 표면이잖아요. 이런 얘기를 제가 지금 하는 거예요. 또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. 온도와 뜨거움의 정도는 써마지가 더하지만 실제 계산해보면 한 샷을 치료할 때 치료되는 단위 면적당 가해지는 열 에너지의 양은 오히려 튠페이스가 더 강해요.
열 에너지의 양이 더 강한데 덜 뜨거워요. 신기하죠? 앞에서 얘기한 치료 타겟의 깊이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. 튠페이스 특유의 contact cooling, 즉 레이저가 피부와 맞닿는 그 표면을 차갑게 쿨링시키면서 오히려 더 깊은 곳에 센 열을 주는 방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아포가토 리프팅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. 아포가토가 그거잖아요. 아이스크림에 뜨거운 진한 에스프레소 넣어진 거. 그 표면은 아이스크림 때문에 차갑지만 안쪽은 에스프레소 때문에 뜨겁죠. 그런 느낌인 게 튠페이스예요. 아이스크림만으로 안 뜨겁지 생각하고 원샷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어쨌든 제가 자꾸 덜 뜨겁고 그래서 편안한 튠페이스 때문에 변명하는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더 뜨겁고 아프니까 써마지가 세다라고 합시다. 이런 센 방식은 노화로 인해서 비정상적으로 바뀌어있는 피부를 다시 부수는 과정에 더 유리할 거예요. 부숴놓으면 이어지는 재생의 과정을 통해서 정상화되어 갈 수 있겠죠. 그런데 꼭 다 세게 부숴놓고 가는 것만이 정답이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니죠. 다 부수고 새로 지을 수도 있지만 보수공사만 할 수도 있고 인테리어만 새롭게 할 수도 있어요. 더더욱 아직 그렇게 탄력이 크게 떨어지지 않은 30대나 40대 초반 분들에게는 파괴보다는 재생의 과정에 더 집중해서 세 개만이 아니라 좀 더 많은 열 에너지를 가지고 조금은 잔잔하게 오래 치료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. 그게 튠페이스죠. 여기에 재생의 힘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 추가로 추천하자면 소위 콜라겐 주사인 프라 주사, 덴스 주사 이런 걸 더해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재생의 힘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튠페이스와 콜라겐 주사를 함께하고 여기에 또 다른 방식의 레이저 리프팅인 울쎄라의 국내 버전 뿌띠세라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저희의 트리플 복합 리프팅 패키지죠. 각각을 두 번씩 하는데 비용은 써마지 한 번보다 훌륭합니다. 이건 진짜 좋은 패키지예요. 효과 면에서도 비용 면에서도. 근데 언제까지 지속할지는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같은 프로그램이라 가능하면 오래 지속하고 싶긴 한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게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겠죠. 써마지가 필요 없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보수공사가 아니라 다시 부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깔끔하고 좋죠, 물론. 그리고 특히 써마지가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. 탄력이 많이 떨어졌거나 자주 방문해서 반복 치료하기가 어렵다거나 하는 경우에 그렇죠. 콜라겐 주사도 써마지 때도 역시 같이 하면 너무 좋죠. 부숴놓고 재생되는 힘을 확 높일 수 있으니까요. 그런데 왜 튠페이스를 강조해서 소개하느냐?
매번 늘 써마지만 자주 할 순 없잖아요. 비교적 합리적인 튠페이스도 절대 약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오늘은 왜 울쎄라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 써마지랑만 비교하냐고요. 방식이 튠페이스가 써마지와 유사한 고주파 방식이기 때문에 그랬어요. 울쎄라는 방식이 다른, 그래서 함께할 때 더 시너지가 나는 치료죠. 튠페이스와 울쎄라 같이 하는 튠세라 아시죠? 다음 시간엔 dual handpiece로 더 강하게 치료하는 제 방식의 튠페이스 맞춤형 치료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